봅시다. 자, 이제 사형식 볼 거야. 사형식. 어, 문장을 먼저 적읍시다. 사형식이라고 적을게. 아까 이제 배웠던 게 벌써 세 개나 됐지. 주어, 아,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에 이제 사 형식까지 반복이야. 자, 사 형식은 아까 나왔던 문장의 추가적인 거거든. 삼 형식 문장의 추가적인 내용이야. 주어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하나 나오고 목적어가 한 개 더 나와야 돼. 목적어 두 개나 나와. 그래서 앞에 있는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라고 해가지고 indirect object에서 I로 붙이고, 뒤에 거 나오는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해서 direct object에서 디오로 표시를 할 거야. 이것도 생각해보자고. 얘 당연히 누가 나오겠어?
동, 아, 명사, 대명사.
명사나 대명사가 나오겠지. 여기 자리는 당연히 누구밖에 못 나오겠어?
동사.
동사 자리가 되겠고, 간접 목적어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 당연히 명사나 대명사.
대명사.
얘도 들어갈 수 있는 거 당연히 명사나 대명사가 되겠지.
대명사.
자, 그런데 우리가 힌트를 봤을 때 이 동사를, 이 동사는 이 간접 목적어한테 직접 목적어를 해주는 거에 되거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적어. 수여 동사라고. 상장을 수여하다 했을 때 상장을 뭐 해주는 거야? 그치? 주는 거지, 그치? 해석을 우리가 뭐뭐 해주다라고 해석을 해야 정확한 해석이 돼. 그랬을 때 이 간접 목적어가 힌트로 나오거든. 목적어 다, 아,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일반적으로는 사람이 나오거든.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어. 사물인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람이 오게 된다고. 이해돼?
네.
자, 여기 한번 볼게. 이 문장 한번 보자. 쉬운 문장. I give him a letter. 요 정도의 문장이 있다고 쳐보자. 이 정도 문장. 주어 한번 찾아볼까? 누구야?
I.
I지. 나는 give 뭐 했다?
주었.
주었다. 그래. 근데 뒤에 봐봐. 목적어가 누구 나왔어?
그.
사물이야, 사람이야?
사람.
사람이 나왔을 때 간접 목적어의 확률, 사형식일 확률이 있다고? 자, 이럴 때 간접 목적어에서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을 해주는 거지. 나는 주었다. 누구에게?
그에게.
그에게. 뭐를 준 거지?
편지.
편지를 준 거지. 이해돼? 나는 그에게 편지를 주었다. 이해돼?
네.
어, 볼게. 다른 문장도 한번 볼게. I make him a cookie 요 정도 문장이 있다고 쳐보자고. 주어 한번 찾아볼까? 주어 누구야?
I.
아, 잘했어. 나지. 난데 make 했으면 그냥 만들다라고 해석하면 되잖아.
네.
그런데 뒤에 봐봐. 사람 나왔지.
네.
그럼 사람을 만든 건가? 말이 되나? 아니.
사랑 주다.
사람한테 만들다가 아니고 만들어 주다가 맞아.
주다.
이해돼? 다시 볼게. 나는 뭐 했다?
만들어주다.
만들어준다. 누구한테?
그에게.
뭐를?
쿠키.
이해되니? 요게 사형식 문장들이야. 이해돼? 자, 요것도 한번 볼게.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요 문장도 한번 보자. I 어, 뭐 build로 해볼까? I build you a house. 자, 주어 한번 찾아볼까? 누구야?
I.
어, 잘했어. 나는 뭐 했어? build가?
지어주다.
잘했어. 지어주다야. 왜? 뒤에 사람 너를 지어준 건 말이 안 되잖아.
네.
너에게 지어주는 게 맞겠지. 그치? 짓다가 아니고.
네.
나는 지어주었다. 누구에게?
너에게.
너에게 뭐를 지어준 거지?
집을.
집을 지어준 거야. 이해돼?
네.
어. 다시 해석해 볼게요. 여기부터. I give him a letter. 난 뭐 했다? 줬다.
줬다.
그에게 편지를 줬다.
편지를 주었다.
누구는? 나는 만들어줬다.
만들어주었다. 그에게 쿠키를 만들어.
그에게 쿠키를. 나는 지어주었다.
지어주었다.
그에게 집을.
너에게 집.
이해돼?
네.
사형식 동사들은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해주는 거야. 알겠어?
네.
해주는 게 맞아. 하는 게 아니고 해주는 거야. 이해돼?
네.
자, 그것만 기억해두면은 할 수 있을 거야. 적어놔. 쌤, 노란색은 거의 아예 거의 안 쓴다. 안 써가지고. 노란색도 연습해가지고 너네 형광펜 처리할 거 한번 해볼까?
그냥 그, 어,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상관없는데. 사형식이 의외로 쉽네요.
어. 사형식에서 이제 이거 배우고 사형식에 살짝 이제 일 학년 때 나올 만한 개념을 또 배울 거라서 어려울 수도 있어. 다 적었어?
네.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책을 볼게. 몇 번이야? 문장이 몇 번이지?
삼십구.
오케이. 삼십사 번을 봅시다. 삼십사 번. 자, 문장의 주어 한번 찾아볼까? worry는 걱정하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지.
네.
그런데 B에 gives라는 동사 보이니?
네.
보였어?
네.
아, 그럼 worry는 주어야 아니면 명, 동사야?
주어.
주어가 돼야지, 그지? 그럼 얘가 걱정하다가 아니고 걱정이라고 해석되는 명사겠네. 걱정은 자주 뭔다? 뭐 한다?
주다.
준다, 그지? 목적어 한번 찾아볼게. A small thing, 뭐를 준다? 작은 것을 준다라고 해석됐지.
작은 것을 네.
칠판 봐야 돼. 작은 것을 준다라고 해석했는데 갑자기 big shadow라는 목적어가 또 나왔거든.
네.
그치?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 나왔을 때 뭐임을 의심해보자?
간접.
사형식을 의심해보자. 그럼 나 걱정은 주는 거야. 누구한테? 작은 것에게 큰 그림자를 주는 거야. 이해돼? 아주 걱정을 하면은 작은 일도 되게 큰 그림자가 막 어둡게 한다는 거잖아.
네.
작은 것에게 큰 그림자를 주면은 쉬워 보이는 거야? 어려워 보이는 거야?
어려운.
어려워 보인다라는 내용이 되겠지, 그지? 그럼 걱정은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나쁘다.
그렇지. 거기까지 파악이 돼주면 돼. 이해돼? 자, 뒷문장으로 바로 가볼게. 삼십오 번 문장. 문장에 주어 찾아볼까? 누구야?
Nobody.
잘했어. Nobody가 있는데 나라면은 여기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치라고 하거든. no에다가.
네.
자, 문장에 어디서든 no가 있으면 내가 어디에서 해석하자고 얘기했었지? 문장에 no나 not이 있으면 동사에서.
원. 동사.
어디에서 해석하자고?
동사.
동사에서 해석한다. Nobody can bring. 아무도 가지, 어, bring 하면 가져오다라는 뜻이잖아.
가져다
근데 여기 뒤에 봐봐. 너라는 목적어 보이지? 사람이잖아. 그럼 너를 가져오는 거야? 아무도 너를 가져올 수 없는 거야?
가져다 주다.
그치. 아무도 가져다 줄 수 없는 게 되는 거지. 누구에게? 너에게.
너에게.
뭐를 가져다 줄 수 없지? Peace.
평화.
평화를 가져다 줄 수는 없다. 이해돼?
네.
다시 볼게. 아무도 가져다 줄 수 없어. 너한테 뭐를?
평화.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 이해돼?
네.
어, 됐고. But 세모 칠게. 등위 접속사 but인데 but은 세모 치는 거 연습해놔. But yourself. 너 자신 외에는. 그럼 누구만이 너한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야? 아무도 평화를 자, 가져다 줄 수 없다.
자신.
너한테는 너 자신만을 제외하고는.
자신.
그치? 너 자신만이 너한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잖아. 여기에 우리가 관련해서 적어둘 게 not A but B라는 거야.
A가 아니고 뭐 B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이 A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형용사나 동사도 들어갈 수 있어. 자, 그런데 똑같은 것들이 들어가는데 이거 봐봐. A가 아니고 B다. 그러면은 A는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야? A는 못해.
아니, 네.
A는 못하고 B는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야?
있어요.
B는 할 수 있다라는 뜻이지. 그지?
네.
그럼 다시 봐봐. Nobody, 아무도 가져다 줄 순 없다. 너에게 평화를. 얘는 아무도 못 가져다 주고, 그런데 누구는? 너 자신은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지, 이제. 너한테 뭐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야. 이해돼?
네.
요거를 알아두고 해석하자고.
네.
자, 삼십육 번으로 바로 가볼게. 삼십육 번 한번 해봐. to부정사가 진, 직접 목적어로 사용된 거야. 이제 to부정사를 알았기 때문에 삼십육 번을 해석할 수 있을 거야. 한번 해석해봐.
됐어요.
어. 문장의 주어 누구야?
앤디.
어, 앤디는 약속했을까? 약속해 주었을까?
약속해 주었다.
약속, 약속해주는 게 맞겠지? 누구한테?
그의 선생님.
그의 선생님한테. 직, 이 to부정사가 이제 무슨 역할을 했다고? 직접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거야. Not to cheat. cheat하지 않겠다고. 이해돼?
치트가
cheat라는 건 유추해볼게. 볼게. 앤디는 약속했다. 그의 선생한테 cheat하지 않겠다고. 왜 않겠다고라고 해석했어?
나.
to부정사에 not이 붙었으면은 부정형이야. Not to cheat하지 않겠다고. On an exam. 어디에서? 시험에서.
시험에.
다시는 cheat하지 않겠대. 시험에서 다시는 해야 될지 못 말아야 될 짓 생각해봐.
부정행위.
그치, 부정행위. Cheat는 부정행위하다라는 뜻이야. 유추가 되지, 그지? 형식을 알고 문장을 파악하다 보면은 문맥에 맞춰서 모르는 단어는 유추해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야.
네. 네.
다시 볼게. 앤디는 약속해 주었다. 누구한테?
그의 선생님한테.
선생한테. 그의 선생한테 not to cheat, 부정행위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뭐에서?
시험에.
시험에서 다시는. 이해되나? 자, 뒤에 건 너무 쉬우니까 바로 갈게. I wish. 나는 뭐 해주었다?
소망?
Wish 소원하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
바라는 거야, 아니면 바래주는 거야?
바래주다.
그치, 바래주는 거야. 왜? 사람 보였거든. 난 너한테 바래줘. 어떤 걸? Merry Christmas와 Happy New Year 요거를. 그치? 이해돼?
네.
너무 쉬우니까 밑에 걸로 바로 가볼게. Could you tell me? 주어 찾아볼까? Could you tell me? 주어. 주어 누구가?
미.
어, 너지, 너. 너는 could가 앞으로 빠진 거야.
네.
그래서 의문문이야.
네.
Could you tell me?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니? 말해줄 수 있니?
말해줄 수
누구한테?
나에게.
어, 그치. 얘가 간접 목적어인 거 아니야. 나를 말해주는 게 아니라고. 나한테 말해주는 거야. 그럼 이제 뒤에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지?
직접 목적.
직접 목적어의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얘는 뭐였을까? 얘가 직접 목적어인데. 이제 파악이 돼야 되는 거야. 예전에 배웠었는데. 의문사와 주어와 동사가 합쳐진 간접 의문문은 명사야. 자, 일단 여기 또 삼십팔 번도 별표 쳐놔봐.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들 전반적으로 다 배우면은 여기가 해석이 될 거야.
네.
더 정확하게 다시 볼게. 너는 말해줄 수 있어, 나한테 어디에 있는지. 누가?
아.
Where the subway station is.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 있는지.
이해돼?
네.
자, 왜 내가 이걸 있는지라고 해석했을까? 동사가 일형식일 때 be동사는 있다라는 뜻밖에 없으니까.
네.
이해돼?
네.
Where 자체는 장소잖아.
네.
장소는 내가 뭐라 그랬어? 시간, 장소, 이유, 방법 다 부사라고 얘기했었는데. 그지?
네.
부사야. 문장성분 아니라고. 이게 어디에 있는지 해석돼?
네.
사형식 뒤에 거 더 가볼게. 주어 써봐. 바로 해석될 거야.
머, money, money,
어? Money. 누구는?
돈.
돈은 can't buy. 해석해봐.
사지 않, 사주지 않는다.
그치, 사줄 수가 없어. 누구한테?
우리에게.
잘했어. 왜? us가 목적어인데 사람이었단 말이야. 보통 사형식을 쓸 거야. 어, 우리에게 좋은 건강을 사다 줄 수는 없다. 이해돼? 밑에 거 바로 가볼게. My dad sometimes makes our family various dishes. 주어 찾아봐. 누구지?
My dad.
My dad. 우리 아버지가. Sometimes는 부사지.
네.
빈도를 나타내거든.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가끔씩 make 어떻게 할 거야? 여기 봐봐. 우리 가족을 만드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아들.
가족도 사람 아니야? 만들어 주는 거지. Various 다양한이라는 형용사거든.
네.
형용사는 명사 앞에 있을 때 문장 성분이 그럼 얘가 진짜 주어지.
아니.
아, 목적어지, 그지? 누구야? Dish 하면 뭐지? 접시란 뜻도 있지만 요리가 맞겠지.
요시, 요리?
다시 해석해볼게. 아버지는 가끔씩 만들어준다. 우리 가족한테 다양한 요리를 준다.
요리, 다양한.
이해되니? 음. 뒤에 거 바로 가볼게. 사십일 번 이 문장이야. Can I ask? 내가 뭐 해도 되겠니? Can I ask?
내가 물어도
Ask는 요청하다라는 뜻이 있어. 사형식 때 내가 요청해도 될까요? 누구한테?
너희
너한테 a favor를 요청해도 될까요? favor 뜻이 뭘까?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 어, 그 favorite에서 유추했는데 잘했어. 그런데 우리 이거 볼게. favor 하면은 원래 호의라는 뜻이야. 호의. 그래서 결국에 도움이라는 뜻이 되죠. 맞아. favorite이 원형이 바로 favor였었던 거야. 지가 좋아하는 거. 호의. 이해돼? 좋은 일. 그러니까 어 도움을 좀 내가 요청해도 될까? 요 정도의 문장이었다고. 이해되니?
네.
어, 됐어. Can I ask you a favor? 내가 도움을 요청해도 될까요? 자, 이제 사형식을 배웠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거 사십 번에 뭐 따로 뭐 있는데
음. 어떤 거?
밑에 이렇게 있던 일,
뭐라고? 어디?
일,
아, 그거 배우자. 배우자. 여기서. 여기서 배울게. 자, 이제 프린트를 꺼내서 프린트에다가 적읍시다. 이렇게 적을게. 타이틀 먼저 적을게. 타이틀. 타이틀은 타이틀이라고 적으면 안 돼?
네. 한, 한가지.
사형식에 연결되는 거야. 근데 삼형식을 알고 있어야 연결돼.
네.
이렇게 적읍시다. 사 형식의 삼 형식으로의 전환. 사형식의 삼 형식으로의 전환.
네.
몇 형식을 몇 형식으로 전환한다고?
사형식을 삼
사형식을 삼 형식으로 바꿔주는 거야. 자, 그럼 사형식의 형태를 다시 기억해볼까? 어떻게 이루어져 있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로 구성되어 있는 게 사형식이지.
저, 좀 동사, 간접 목적, 직접
맞니? 삼형식은 어떻게만 구성되어 있지? 주어, 어이구, 주어, 동사, 목적어 하나만으로 구성되어 있어.
주어, 동사, 목적,
이해돼? 그럼 우리 사형식 문장을 몇 형식으로 바꿔주는 거야?
삼형식.
그럼 목적어 몇 개만 남으면 돼? 하나만 남으면 돼. 이해돼?
네.
자, 그럼 볼게. 기본적인 원칙이야. 기본적인 원칙. 원칙, 기본적인 원칙. 원칙이라고 그 밑에 적을게. 일단 사형식은 주어로, 또 동사로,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지. 그치?
네.
자, 그랬을 때 목적어가 지금 몇 개 존재했다고?
두 개.
두 개나 존재했지. 하나를 빼버리면 되잖아. 그럼 몇 형식이 되는 거야?
삼형식.
삼형식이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어떤 목적어를 빼냐면은 간접 목적어를 빼는 거야.
자, 그런데 아예 얘를 빼버리면은 문장의 의미가 사형식과 같겠어, 다르겠어?
달라요.
달라져 버린다고. 이거 봐봐. 아빠가 만들어주었다 가족한테 요리를.
네.
그냥 아빠가 만들었다 요리를. 그럼 가족한테가 아예 빠지잖아.
네.
의미는 남겨줘야 돼. 방법이 있어. 이 간접 목적어라는 것을 직접 목적어의 어디로? 뒤로 날리는 거야. 대신에 문장의 성분이 아니게만 바꿔주면 되잖아. 살아있고.
네.
문장의 성분이 아닌 건 어떻게 바꿔주면 되지? 전치사라는 개념을 도입해주면 돼.
네.
전치사는 문장의 성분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근데 의미는 살아있잖아, 그죠? 그래서 to나 for나 of라는 전치사를 붙여주면 돼. 이해돼?
네.
to나 for나 of라는 전치사를 붙여주면 사형식을 몇 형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
삼형식.
삼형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이해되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으면은 우리가 이 문장 한번 예시를 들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네.
보여줄게.
이거를 삼형식으로 바꿔야 되나요?
바꿀 거야. 적어봐. 세 가지 문장 적어놓을게. 위에부터 일단 빨리 해봐. 빨리. 빨리 하고 가자.
아니, 다.
어. 해석을 하면서 갈게. 일단 주어를 찾으면서 형식을 찾아가며 해석을 하는 거야.
네.
누구는?
나.
나는 보내주었다.
보내, 보내주었다. 그의 편지.
그한테 편지를 보내주었다. 밑에 거 바로 볼게. 누구는?
나는 만들어주어
나는 만들어주었다.
아들.
내 아들한테 차를.
차를.
장난감 차겠지 뭐. 나는 요청했다.
요청했다.
그한테
도움.
도움을 요청했다. 다 문장 몇 형식이야?
사형식.
사형식이지. 이걸 삼형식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간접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의 어디로? 뒤로. 자, 근데 이런 경우에는 to 붙여주면 돼. 근데 이번에는 뭐를? 역시 간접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의 뒤로. 대신에 여기서는 for라는 거.
자, him을 be로 옮깁시다. 여기에서는 of가 붙게 돼 있어. 자, 그럼 어떤 이, 이 문장으로 지금 편지를 보냈다는 문장은 to가 붙었고 전치사가 어, 뭐 자동차를 만들어준 거에서는 for가 붙어버렸고
네. 네.
뭐 이 도움을 요청했던 문장에서는 of가 붙어버렸지.
네.
그래서 우리가 의미별로 생각을 해봐야 돼. 여기 of가 붙는 동사들은 되게 쉬워. 요청이라는 거를 나타내게 되면은 요청을 나타내는 동사야. 모든 건 동사가 거의 다 결정하거든.
네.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결정할 아 바꿀 때 붙는 전치사 역시도 동사가 결정하는 거야.
네.
요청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다 of를 붙여주면 돼. ask와 require이라는 동사야. 이해되니?
네.
요청을 나타내는 동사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할 때 전치사 뭐를 붙이죠?
뭐, 네.
of를 붙여주면 돼. 이해돼? 그럼 볼게. 나는 require 요구했다.
돈.
도움을 of him 그에게. 이해돼?
네.
이렇게 바뀌는 거야. of him 이렇게. 자, 이건 이건 좀 이따 적을게. 위에 봐봐. 이거부터 볼까? 이 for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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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가 붙는 것들은 노력이 필요한 거야. 노력이라는 게 필요한 동사들이야.
네.
뭔가를 다 해주는 거야. 막 만들어주고 뭐 build 지어주고 이런 것들이거든. 사주고 이런 것들. 얘는 그냥 그냥 행위를 나타내. 근데 이렇게 하면 애들이 어떻게 외우냐고, 그지? 노력이 아닌 것처럼 이거 보내주는 거, 써주는 것도 노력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동사들, 이게 대부분의 동사들은 to가 붙고 for가 붙는 동사들은 몇 개가 없으니까 for를 알아두면 걔랑 of가 붙는 동사 외에는 다 to가 붙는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네. 네.
알아두자고. 알아두자고.
네.
볼게. for가 붙는 동사 첫 번째 거 뭐게?
Make.
어, 잘했어. 이거야. 여기에 cook, 여기에 get,
Build. Build.
have, buy, 거기에 build까지. 자, 이렇게 우리가 알아둘 동사는 총 몇 가지야? 일곱 가지거든. 그냥 한글로 외워. 한글로. 한 번만 알려줄게. 한글로 적어둬도 돼, 좀 이따. 지금 외워버려. 만들어진 음식을 얻거나 먹고 싶으면 찾아서 사라, build. 문장으로 외워버리면 돼. 이해돼? 이런 거는 법칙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쉽게 빠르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어진 음식을 얻거나 먹고 싶으면, 원래 have는 가져다 주다야. <laughs> 가져다 주다긴 해.
네.
근데 먹다라는 거를 했어, 나는. 만들어진 음식을 얻거나 먹고 싶으면 찾아서 사라. build까지. 다 뭐가 붙는다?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할 때 전치사 for가 붙는 것들.
정식, 포, 네.
이해돼? 나머지 모든 동사들은 다 뭐다?
오,
to가 붙으면 돼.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했을 때. 이해돼?
네.
자, 그럼 다시 기억해볼게. 만들어진 음식을 얻거나 먹고 싶으면 찾아서 사라. build까지. 이게 몇 형식을 몇 형식으로 전환할 때?
사형식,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할 때 for가 붙게 되는 동사들을 다 정리해 줄 거야. 이해돼? 적어. 쉽게 외우는 게 좋아. for가 붙는 것들. ask, require 금방 외워지는데 이 for가 붙는 동사들이 일곱 가지나 돼서 문장으로 외우세요. 만들어진 음식을 얻거나 먹고 싶으면 찾아서 사라. build. 됐나?
네.
네. 자, 지금까지 배웠던 게 몇 형식이라고?
사형식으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것까지. 자, 그럼 총 오 형식 중에 벌써 네 가지를 다 배운 거야. 볼게. 칠판 봐. 사십일 번 문장 보이니? 칠판만 봐도 돼.
네,
Can I ask you a favor? 이렇게 나왔을 때 이때 어 이거 내가 요청해도 돼?
네.
너한테 도움을 요청해도 돼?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하고 싶거든? 누구로 옮기면 돼?
U, T,
어디로? 뭐 붙일 거야?
네.
뭐 붙일 거야?
오브,
잘했어. Can I ask a favor of you? 이렇게 붙여주면 되지. of 자리 잘 기억해. 전치사 뒤에 명사가 오는 거잖아.
네.
자, 그럼 여기 봐볼게. My dad sometimes makes our family various dishes. 누구 옮길 거야?
누구 옮길 거야?
Our
Our family 옮길 거지? 뒤로 옮기면서 이번에 뭐가 붙지?
for
for가 붙게 되네. 이해되니? 답 한번 찾아볼래? 사십 번에 사십 번에 다시 한번 봐봐. 답이 뭘까? For 될 것 같아. 이해돼?
예.
어. 자, 여기까지 사형식이 종료야. 자, 지금 이제 오형식을 배울 건데, 오형식을 배울 건데, 끊었다 하자. 길 것 같은데, 이거 다 못 배울 것 같은데? 시간 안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끊어서 볼게.